마 대표가 얘기한 연애가 이런 거니? 보여주기 싫은 남의 사생활에 불쑥불쑥 들어오는 거, 그래서 사람 이렇게 비참하게 만드는 거. 평범. 그 평범한 질문이 나한테는 얼마나 끔찍한 줄 알아? 부모님 뭐 하시냐, 엄마 아빠 잘 계시냐. 그 평범한 질문이 난 세상에서 제일 끔찍해. 그럼 넌 그러겠지. 모르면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렇게 꼬아서 듣냐. 근데 나한텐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백 명이고 천 명이야. 그런 세상에서 사는 게 어떤 건지 알기나 해? 결혼이라도 하면 우리 엄마 같이 모시고 살 수 있어? 대답해봐. 같이 모시고 살 수 있냐고. 그래. 마 대표 부모님한텐 뭐라고 얘기할 건데? 아빠는 누군지도 모르겠고 몸 불편한 엄마 모시고 살아야 하는 여자랑 결혼할 거요라고 그렇게 날 소개할 거야. 우리 엄마 그 몸으로 식당 일하면서 혼자서 나 키워냈어. 그래도 다행히 공부머리 있어서 월급 따박따박 주는 대기업에 들어갔고 이제야 겨우 모시고 올 수 있게 됐어. 마 대표네 집처럼 삼 대가 집 짓고 모여 사는 그런 따뜻한 가정이 어떤 건지 난 몰라. 우리 엄마는 아파도 의지할 사람이 나 하나뿐이고 죽어도 묻어둘 사람이 나밖에 없어. 그게 내가 살아야 하는 세상이야, 마 대표. 그러니까 자꾸 나한테 헛바람 넣지 마. 네가 그렇게 따뜻하게 굴면 내가 자꾸 다른 세상을 욕심내게 되잖아.